말씀은요, 중보자적 기도, 중보자적 기도라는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함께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옆에 사람과 인사하겠습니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네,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이 자리에 나오신 분들도 환영하고 축복드리고 또 온라인 예배하시는 분들도 환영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날씨가 굉장히 더워요. 전 밖에 무슨 히터 틀어놓은 줄 알았습니다. 오늘 더운 날씨지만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들을 때에 우리의 심령이 시원케 되는 놀라운 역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6월은 중보기도의 달입니다. 그렇죠. 저희가 이 달을 중보의 기도의 달로 선포하고 이달에 우리가 어떤 중보자적 마음을 갖고 기도해야 되는지를 계속 함께 나누고 있는데, 여러분, 하나님 앞에 우리가 중보자로서 서게 될 때요, 첫 번째가 우리의 마음이 정직해야 되고 순전해야 됩니다. 따라합시다. 정직하고 순전한 마음으로 기도하자. 네, 하나님 앞에 우리 어떤 야심과 욕심과 나의 목적을 이루기 위해서 우리가 기도하고 중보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요, 정말 정직하고 순전한 마음을 가진, 마음을 관찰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의 출발, 그 시작점이 어디인지를 마음을 보고 계신다. 아멘. 그러므로 내가 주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밭에서 기도해야지만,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마음을 가지고 기도해야지만 우리의 중보의 기도가 응답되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제가 중보의 기도를 말씀드리면서 우리가 중보 기도할 때에 한나와 같은, 어머니 한나와 같은 애절하고 간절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읊조리며 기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이 돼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한나의 마음이 너무나, 하나님 당신이 하셔야 이 모든 일들이 가능합니다. 아멘. 하나님이 하셔야 가능합니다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했기 때문에 그 한나의 기도가 이루어진 줄 믿습니다. 여러분, 오늘 이 중보기도의 달에 우리의 마음이 긍휼하여지고 우리의 마음이 가난하여져서 하나님께서 우리 교회를 도우시고 내 삶을 도우셔야지만 이 모든 것이 가능합니다라는 그런 겸손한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나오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골로새서 4장의 말씀을 보게 되면 사도 바울이 골로새 교인들에게 서신을 보내어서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가 헌신적으로 중보하며 기도하는 일을 골로새서 4장 12절 말씀 가운데 이렇게 증거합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리스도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애써 기도하여 너희 하나님의 모든 뜻 가운데서 완전하고 확신 있게 서기를 구하나니. 아멘. 오늘 바울이 골로새서 교회 가운데에 교회를 위하여서 항상 중보자의 기도의 자리에 서 있던 바로 오늘 바울이 소개하는 에바브라를 소개하고 있습니다. 에바브라는 어떠한 사람입니까? 바울과 함께 골로새 교회를 개척한 사람입니다. 한마디로 개척의 동역자인 거예요. 오늘 이 자리에 계신 분들이 우리 하늘영광교회 개척자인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에바브라와 바울이 함께 협력하여 교회를 세워나가는 거예요. 근데 그 바울이 왜 이 에바브라를 그렇게 칭찬하느냐? 이 에바브라가 오늘 말씀이 말하는 바와 같이 교회의 성도들을 위하여서 그가 중보하며 기도했다라는 겁니다. 그가 애써 기도했다라는 거예요. 오늘 성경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의 종인 너희에게 온 에바브라가 너희에게 문안하느니라. 그가 항상 너희를 위하여 뭐라고 합니까? 애써 기도하여 라고 따라합시다. 애써 기도하였다. 아멘. 이것을 다른 성경 번역본에서 찾아보니까 킹제임스 버전에서는 여기를 열렬히 기도하였다라고 얘기하더라고요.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교회 성도들을 위하여서, 자신을 위해서가 아니에요. 다른 성도들의 문제를 위하여서 애써 기도하고 열렬히 기도하였는데, 여기서 그 어원적인 애써서 기도하고 열렬히 기도하였다라는 것은 어떤 뜻이냐? 싸우고 투쟁하여서 어떤 적과의 전쟁 가운데 나아가다라는 뜻이에요. 그러니까 에바브라가 자신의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이 교회 성도들 가운데에 그들의 삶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문제를 일으키는, 교회 공동체를 힘들게 하는 영적 권세들과 어떻게 해요? 영적 전쟁으로 중보하며 싸웠다라는 겁니다. 아멘. 그래서 바울이 이 모든 것을 알고 에바브라를 골로새 교인들에게 문안하라. 너희들이 그들을 문안하고 위로해주고 너희들이 그를 잘 알아라. 왜냐? 그 에바브라가 너희들이 그 모르는 영적 세계에서 항상 영적 전투로 중보하며 기도하고 있다라고 오늘 성경은 얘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맞습니다. 오늘 이 땅에 우리가 살면서 우리의 눈에는 보이진 않지만 오늘 우리가 공중권세 잡은 자들은요, 교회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호시탐탐 노리고 있습니다. 그렇죠. 그들은 어떻게 해서든 교회가 세워진 것을 방해합니다. 특별히 작은 교회들이, 개척한 교회들이, 성도들이 조금 모이려고 하면 어떻게 흐트러 버리려고 하고, 그 안에 이간질을 하고 오해를 하게 하고 서로를 시험들게 하고 어려운 일들을 계속해서 일어나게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하나님의 공동체가 든든히 세워지는 것을 가장 싫어하는 영적 존재가 바로 원수마귀 사탄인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 원수들의 공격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이 있는데 그것이 무엇이냐? 에바브라 같이 따라합시다. 합심하여 중보하며 기도해야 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합심하여 중보자적 기도를 하게 될 때에 여러분, 어둠의 권세들, 모든 하나님의 교회를 방해하는 회파하는 악의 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그러므로 이 자리에서 오늘 나와서 예배하고 함께 중보자적 마음으로 기도하시는 성도님들, 또 온라인으로 기도하시는 분들이 교회가 세워져 나갈 때에 우리가 정말 이 영적 세계를 알고 교회를 위하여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제가 새벽마다 기도할 때마다 여러분, 우리 교회 이 커튼이 이렇게 탁 쳐져 있지만 이게 열리면요, 오픈되면 굉장히 아름다워요. 근데 길 건너편으로 뭐가 있느냐, 막 깃발들이 세워져 있어요. 무슨 깃발이 세워져 있어요? 막 빨간 깃발, 하얀 깃발, 또 강신을 받은 뭐 태극기가 걸려 있는, 그렇죠? 우리나라 우리 지금 교회적으로 얘기하자면 강권적으로 성령님께서 쓴 <laughs> 그런 아주 신내림을 받은 사람들이 저 반대편에 있는데, 제가 새벽 예배 끝나고 마지막에 커튼을 탁 치고 제가 선포합니다. 뭐라고 선포하냐? 예수의 이름으로 모든 점집은 무너지고 저기에 있는 모든 분들이 구원받을지어다. 근데 감사한 게요, 여러분, 제가 그것을 보면서 기도하는데 이름을 알았으면 좋겠는데 감사하게도 거기에 이름이 다 붙어 있어요. 막 김땡땡, 이땡땡 자기 이름을 크게 크게 붙여놔요. 그래서 야, 이거 잘 됐네. 예수의 이름으로 이땡땡 구원받을지어다. 아멘. 김땡땡 구원받을지어다. 여러분, 우리가 왜 이런 일들을 하느냐? 우리의 이 영적 세계를 알아야 됩니다. 아멘. 여러분, 우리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영적 세계가 있다라는 거예요. 원수마귀는 어떻게 해서든 교회를 무너뜨리고 이 세상을 혼탁하게 하고 이 세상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미혹하여서 범죄케 하는 영들입니다. 사회면 뉴스를 보면 제가 오늘도 사회면 뉴스를 보다 경악했어요. 기사를 읽다가 막 소리를 정말 지를 정도로 뜨악했습니다. 왜냐하면 여러분, 이번에 여러분 아시는 것처럼 뭐 제가 길게는 설명 안 드리겠습니다. 조카를 학대하여 가지고 물고문에서 이제 죽인 사건이 있었잖아요. 그 배심원들이 그 영상을 봤는데 그 영상이 10가지 영상이 있었는데 너무나도 정말 사람이 할 수 없는, 이건 악마적인 것. 그 정말 어린아이에게 변을 먹이는데 개변을 먹이고 그것을 강제로 먹이고 구타하고 그렇게 애기를 죽인 거예요. 그러니까 이걸 보면서 여러분, 이것이 야, 이 시대에 정말 사이코가 많구나, 뭐 소시오패스가 많구나, 이상한 사람들이 많구나, 이것이 아니라 마지막 때가 가까울수록 미혹의 영들이 사람들을 정말 움켜쥐고 이성적인 생각이 아니라 이성 밖의 일들을, 정말 악마적이고 마귀적인 일들을 해나가는데, 우리가 이것을 보면서 그리스도인들이 하나님, 이 땅에 정말 공중권세 잡은 자들, 어둠의 영들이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게 하여 주옵소서, 이렇게 열렬히 기도할 수 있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에바브라가 교회를 위하여서 보이지 않는 영적 존재들을 무찌르며 쌓아 나갔을 때에 여러분, 초대교회가 세워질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오늘날도 동일합니다. 교회가 세워지기 위하여서는 영적 전쟁에서 먼저 승리해야 됩니다. 여러분, 육신의 일이 잘 되기 위해서는 영의 일들이 먼저예요. 우리가 영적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하고 교제하고 찬양하면 내 영이 건강하여져서 육신의 세계에서 모든 일들이 잘 되잖아요. 이와 동일하게 교회가 세워지기 위해서는 이 지역을 잡고 있는 원수마귀가 예수의 이름으로 떠나가기를 선포하고, 아멘, 하나님의 교회가 든든히 세워질 수 있도록 저와 여러분이 중보자적 마음으로 함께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오늘 성경의 본문의 말씀을 보게 되면요, 출애굽하게 된 이스라엘 백성들이 나오는데 하나님이 그들을 출애굽시키실 때에 딱 한 가지 요구하셨습니다. 그것이 무엇이에요? 바로 하나님만, 나 여호와를 너희들이 예배하라는 거예요. 나를 섬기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세가 십계명 돌판을 받으러 올라간 그때에, 그 시내산에 올라가 있은 그때에 40일을 견디지 못하고 이스라엘 백성이 어떻게 합니까? 모세의 형인 아론을 꿰내어서 그들이 이전에 섬겼던 애굽의 우상, 바로 황금 송아지를 만들어서 그것을 예배하고 섬기게 됩니다. 오늘 이 본문 말씀을 보게 되면 정말 하나님이 진노할 일이잖아요. 하나님이 이 망령된 백성, 400년이 넘도록 종살이하던 이 백성을 하나님의 이적과 기적으로, 강권적인 하나님의 능력으로 그들을 구원하시고 홍해를 가르셔서 그들을 출애굽시키셨는데, 이 이스라엘 백성이 와서 하는 짓이 모세가 없으니까 그때 바로 참지 못하고 금송아지를 만들어서 이방신을 섬기는 악한 일을 행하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모세가 산에서 내려왔을 때에 하나님이 그 돌판을 주셨는데 그 돌판의 첫 계명이 무엇입니까? 너는 나 외에는 다른 신을 섬기지 말라, 다른 신을 두지 말라라는 거예요. 그런데 이들이 다른 신을 두었죠. 이미 다른 신을 섬기고 있었습니다. 백성들을 보면서 모세가 크게 분노하였지만 그 분노 가운데에 멈추지 않고 모세가 한 일이 있는데, 그가 이스라엘의 리더자로서 가장 먼저, 따라합시다. 중보자가 되었다. 아멘. 여러분, 모세가 제일 먼저 한 것은 무엇이냐면 중보자가 된 것이에요. 출애굽기 30장 30절에서 31절에 있는 말씀, 오늘 본문에 있는 말씀을 함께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튿날 모세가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가 큰 죄를 범하였도다. 내가 이제 여호와께로 올라가노니 혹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아멘. 속죄가 될까 하고 하노라 하고, 오늘 모세가요 이제 결단합니다. 하나님 앞에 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너무나 큰 죄를 진 거예요. 자신이 보니까 하나님이 가장 망령되고, 하나님의 일계명은요 여러분 가장 중요한 계명이잖아요. 그렇죠. 하나님이 가장 먼저 말씀하신 것은 반드시 지켜야 될 계명인데 그들이 일계명을 어긴 거예요. 그러자 오늘 모세가 결단하여 하나님 앞에 올라간다라는 거예요. 왜 올라갑니까? 너희를 위하여 속죄가 될까 하노라 라고 얘기합니다. 큰 범죄를 범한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모세가 그들을 구하기 위해 하나님 앞에 나아갑니다. 아멘. 여러분, 이미 이 모세가 나아가기 전에 레위 지파의 3,000명의 그 레위 자손들이 죽임을 당하였습니다. 금송아지를 섬기다가 이미 죽임을 당하였어요. 하지만 그것으로 이스라엘 백성의 모든 죄들이 사해지는 게 아니에요. 그들은 죄의 결과를 얻게 된 겁니다. 근데 하나님께서 이것으로 끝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때에 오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어떠한 마음으로 올라가느냐? 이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내 한 몸 희생해야겠다.
내가 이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나아가야겠다라는 마음으로 모세가 제일 먼저 하나님 앞에 올라가게 됩니다. 31절에 있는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로 다시 나아가 여짜오되 슬프도소이다. 이 백성이 자기들을 위하여 금신을 만들어 싸우니 큰 죄를 범하였나이다. 아멘. 모세가 이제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데 그의 마음이 너무나도 슬프고 너무나도 힘이 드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 백성이 지은 죄가 이제는 모세에게 나의 죄처럼 여겨졌어요. 아멘. 여러분, 모세가 지은 죄가 아니에요. 여러분, 이성적으로 생각해 보세요. 모세가 지은 죄가 아니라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인데, 그렇죠. 이스라엘 백성이 지은 죄인데 오늘 모세는 이 죄를 나의 죄로 여기고, 아멘이십니까? 나의 죄처럼 여기고 오늘 하나님 앞에 결단하고 이제 올라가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래서 모세가 하나님 앞에 용서를 구하기 위하여 이 우상 숭배의 잘못을 하나님 앞에 결판짓고자 올라가는데, 여러분, 이것이 바로 리더자의 모습인 거예요. 중보자의 모습인 거예요. 여러분, 리더자, 중보자는요, 다른 사람의 죄 또한 나의 죄처럼 여기는 거예요. 아멘. 공동체의 죄를 나의 죄처럼 여길 줄 아는 거예요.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한 가정이 잘 되기 위해서는요, 나만 신앙생활 잘한다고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죠? 내 남편과 아내와 자녀들이 그 가정이 다 신앙생활 잘해야 됩니다. 근데 제가 여러분 목회를 하면서 각 가정을 가만히 들여다보면요, 정말 한 가정이 온전히 하나님 앞에 예배하는 게 정말 드물어요. 정말 그래요. 참 신기한 게 한 가정의 모든 구성원들이 다 같이 하나님을 잘 예배하는 가정이 정말 드물어요. 꼭 그 가정에 가장 연약하고 가장 신앙에서 정말 어린아이 같은 분들은 도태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가만히 들여다보니까 이 원수들이 어떻게 해서든 그 가정 가운데의 환난과 어려움과 믿음 없는 말들을 막 말하게 해서 그 가정을 어지럽히는데, 여러분, 우리가 이때에 낙심하거나 좌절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모세와 같이 어떻게 해야 돼요? 하나님 앞에 내가 올라가야 돼요. 아멘. 내가 나가야 되는 거예요. 내가 나가서 중보자가 되어서 가정을 위해 기도하고 교회를 위해 기도하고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하여서 내가 중보자적 마음을 가지고 주님 앞에 먼저 나아갈 때에 그들의 죄가 마치 나의 죄인 것처럼 하나님 앞에 나아갈 때에 주님께서 그 마음을 아시는 것을 분명히 믿으시기 바랍니다. 여러분, 모세는요, 어쩌면 우리가 구약의 모든 나오는 선진들은 예수님의 예표입니다. 그렇잖아요. 모세는 어떠한 마음으로 나갑니까? 오늘 우리가 읽은 출애굽기 30장 32절 말씀에 모세가 이렇게 얘기해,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여 사하시옵시고 그렇지 아니하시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 아멘.
오늘 모세가 하나님 앞에 이제 자신의 목숨을 걸고, 아니 더 나아가서 영혼을 걸고, 그러나 이제 그들의 죄를 사하시옵소서, 그렇지 아니하시오면 원하건대 주께서 기록하신 책에서 내 이름을 지워버려 주옵소서라고 오늘 기도하고 있습니다. 오늘 이 말은 어떠한 말입니까? 오늘 모세가 스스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서 주님, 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시지 않거든 차라리 내 이름을 주님의 책에서 지워버려 주시옵소서. 주님의 그 생명책에서 내 이름을 제하여 주시고 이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여 주옵소서라고 중보자적인 아주 좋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읽으면서 누가 떠오르세요? 저는 예수 그리스도가 떠올라요. 아멘. 예수님의 마음이 떠오르는 거예요. 예수님은 죄가 없으신 분이십니다. 죄를 알지도 못하고 죄가 없으신 그분이 본체 하나님과 함께 계셔야 하는데 죄의 모양으로 이 땅에 오셔서 죄가 되신 것을 우리를 구원하기 위함이다라고 성경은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의 그 마음을 가진 오늘 모세를 보게 되는 거예요. 모세는 구약의 사람이었지만 그 이스라엘 백성, 출입을 알지 못하는 남녀노소의 그 아이들과 노인들을 구원하기 위하여서 모세가 선택한 것은 하나님 그 생명책에서, 아버지의 책에서 내 이름은 제하더라도 하나님께서 선택한 이 이스라엘 백성, 400년 동안 종살이했던 이 백성만은 주님께서 구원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여러분, 이것이 바로 모세가 가진 중보자적의 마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기도할 때에 여러분 그 가정이 살아나고요. 아멘. 그 교회가 살아나고요. 그 나라 그 민족이 다시 세워지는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오늘 하나님께서 찾고 있는 사람은 모세와 같은 정말 하나님 앞에 모든 것을 다 걸고 중보자적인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는 그 사람. 주님, 이 나라와 이 민족과 한국교회와 아버지 교회들을 위하여서, 영혼들을 위하여서 마치 그들의 죄가 나의 죄인 것처럼, 나는 죄를 짓지 않고 나는 깨끗합니다, 거룩합니다, 나만 주님 나라 가면 됩니다, 이것이 아니라 모세와 같이 주님, 이 민족은 다 주님 앞에 하나님 나라 가더라도 나는 죄하여서 못 가더라도 이들만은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기도하는 사람을 하나님께서 찾으시는 줄 믿습니다. 여러분, 복음서 요한복음 10장 11절 말씀에 보게 되면 예수님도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나는 선한 목자라. 선한 목자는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리거니와. 아멘. 여러분, 성경에서 선한 목자는요, 자신이 먼저 도망가는 게 아니에요. 선한 목자는 양을 팽개쳐두고 멀리 도망가서 이리나 곰이 와서 그 양을 잡아가도 모른 채 하는 게 선한 목자가 아니에요. 선한 목자는 어떻습니까? 양들을 위하여 목숨을 버립니다. 양이 아프면 같이 아프고요. 양이 힘들면 같이 힘들고요. 양이 즐거우면 같이 즐거운 게 바로 목자의 마음인 거예요. 여러분, 저도 우리 성도님들이 힘들고 어려우면 제 마음이 막 힘들어요. 알렐루야. 실제입니다, 정말로. 여러분들이 시험 들면 제 마음도 막 시험이 들어요. 안타까워요.
하나님, 정말 이 영혼이 더 성장하고 믿음으로 나아가야 되고 더 영적인 다음 단계로 넘어가야 되는데 어떤 문제 가운데 계속 넘어지고 쓰러지고 좌절하고 시험 들고, 제가 보면 딱 원수가 지금 꼬이고 있는데 그 꼬임에 들어가면 제 마음이 막 힘든 거예요. 그래서 뭐밖에 할 수 없습니까? 그때 우리가 따라합시다. 모세와 같이 기도해야 한다. 기도해야 한다. 아멘. 여러분, 우리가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주님 앞에 나아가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을 위하여서 하나님의 산에 올랐던 것처럼 우리가 오늘 이 교회를 위하여서, 아멘이십니까? 여러분, 정말 우리 교회의 빈자리를 보면서 우리가 안타까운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앞에 애절한 마음이 있어야 돼요. 하나님, 이 교회를 세워 주옵소서. 이 지역에 수많은 청년들이 있는데 그들이 인생의 목적만을 향하여서 자신의 인생의 성공만을 위하여서 경주마처럼 달리고 있는데 주님, 정말 인생의 성공은 예수 만나는 것입니다. 아멘. 여러분, 아무리 9급 공무원 합격하고 5급 공무원 합격하고 여러분 어떤 자격증 딴다고 해서 그의 인생이 좋을 수는 있겠죠. 그러면 그 끝은 어떻습니까? 예수님 만나야 되는 거예요. 아멘. 우리의 인생의 최고의 복은 예수님 만나는 거다. 구원의 확신을 얻는 것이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모세와 같이 이 백성을 위하여서, 이 교회를 위하여서 기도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에서 모세가 중보자적 기도를 통하여서 이스라엘 백성의 우상 숭배의 죄를 용서받았습니다. 여러분, 모세가 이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아는 것처럼 또 모세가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한 적이 있어요. 언제 기도했느냐? 민수기 14장 말씀을 보게 되면 이스라엘 자손이 이제 회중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민수기 14장 1절입니다. 제가 그냥 읽어드릴게요. 온 회중이 소리를 높여 부르짖으며 백성이 밤새도록 통곡하였더라. 이스라엘 자손이 다 모세와 아론을 원망하며 온 회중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죽었거나 이 광야에서 죽었으면 좋았을 것을 어찌하여 여호와가 우리를 그 땅으로 인도하여 칼에 쓰러지게 하려 하는가? 우리에게 처자가 사로잡히리니 애굽으로 돌아가는 것이 낫지 아니하랴. 여러분, 얼마나 이 망령된 백성이에요. 지금까지 인도해 줬는데 하나님이, 그때만 하나님이 구원해 줬는데 이 백성들이 하는 말이 다시 애굽으로 돌아가자. 그래서 우리가 한 지휘관을 세워서 다시 종살이하러 가자. 무슨 말이? 애굽은 세상입니다. 그래, 우리 세상이 좋아. 세상이 편했어. 원수마귀에 좀 붙들려 있어도 어때? 그것이 좋은 것이지. 그럼 멸망의 길인지도 모르고 영원한 죽을 곳인지도 모르고 하나님이 구속하셨는데 다시 돌아가자는 거예요. 근데 더 나아가서 이들이 어떻게 하느냐? 이들이요, 분에 차서 회중들이 이렇게 얘기합니다. 우리가 모세와 아론을 돌로 쳐 죽이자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 정도면은 모세도 이제 포기해야 되지 않습니까? 이 정도면 모세 아론도 그래, 너희들 가버려라, 그냥 너희들 멸망하든지 말든지 나는 알 바 아니다 이래야 되는데, 여러분 모세가요, 민수기 14장 11절 말씀에 백성을 두고 하나님 앞에 다시 한번 기도합니다. 이렇게 얘기해요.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 백성이 어느 때까지 나를 멸시하겠느냐? 내가 그들 중에 많은 이적을 행하였으나 어느 때까지 나를 믿지 않겠느냐? 내가 전염병으로 그들을 쳐서 멸하고 내게 그들보다 크고 강한 나라를 이루게 하리라. 하나님이 이제 그 진노의 끝이 차서 내가 이 망년된 백성, 내가 이 백성 구현해서 이적과 기적까지 보여줬는데 어느 때까지 내가 참고 인내하고 내가 어느 때까지 이 백성을 긍휼하게 여겨야겠느냐. 모세야, 내가 차라리 이 백성 전염병으로 다 쳐버리고 더 크고 수요가 많은 백성을 세워서 내가 그 민족을 선민으로 세우겠다라고 말하는 거예요. 여러분, 그때 모세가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이렇게 얘기합니다. 모세가 여호와께 여짜오되 애굽인 중에서 주의 능력으로 이 백성을 인도하여 내셨거늘 그리하시면 그들이 듣고 그 땅 거주민들에게 전하리이다. 주 여호와께서 이 백성 중에 계심을 그들도 들었으니 곧 주 여호와께서 대면하여 보이시며 주의 구름이 그들 위에 계셨으며 주께서 낮에는 구름 기둥 가운데 밤에는 불 기둥 가운데 그들을 앞에 행하신 것이나이다. 이제 주께서 이 백성을 하나같이 죽이시면 주의 명성을 들은 여러 나라가 말하여 이르기를 여호와가 이 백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에 인도할 능력이 없으므로 광야에서 죽였다 하리이다. 이제 구하옵나니 이미 말씀하신 대로 주의 큰 권능을 나타내 주옵소서 이르시기를. 여러분, 모세가 다시 한번 생명 걸고 하나님 앞에 얘기합니다. 하나님은 위대하시다라는 거죠. 하나님 맞습니다. 다시 과거를 회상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구름 기둥과 불 기둥으로 이 백성 지켜주셨고 수많은 민족과의 전쟁 가운데 이기게 하셨고 승리케 하셨고 많은 민족들이 야 400년 동안 종살이하던 저 히브리인들이 그들이 믿는 여호와 하나님이 그들을 애굽에서, 강대국 애굽에서 구출해내시고 그들을 젖과 꿀은 그 가나안 땅으로 인도해 나가시는데 야, 저 신만이 정말 위대한 신이구나라고 인정했다라는 거예요. 하나님, 그러니 하나님 다시 한번 이 민족을 굽어 살펴주셔서 하나님이 말씀하신 그 약속의 땅으로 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라고 다시 한번 하나님 앞에 모세가 간절하게 중보기도 합니다. 여러분, 그러자 하나님이요, 그 다음 말씀 가운데에 여호와는 노하기를 더디하시고 인자가 많아 죄악과 허물을 사하시니 형벌받을 자가 결단코 사하지 아니하시고 아버지의 죄악을 자식에게 갚아 3대까지 이르게 하시려 하셨나이다. 아멘. 하나님이 노하기를 더디하게 하시다는 거예요. 그런데 너희의 그 죄악들, 그러나 그 죄악들 해결된 게 아니니까 너희의 자녀들 때까지 그 죄악이 이어질 거야 라고 하나님이 말씀하셨습니다.
오늘 우리 시간 기도할 때에 우리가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간절하고 열렬히 정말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며 기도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기도하는 것이 힘들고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리고 내가 지금 나의 상태가 주님 나는 중보할 마음이 아니에요. 내가 시험 들고 힘들고 어려워요. 여러분, 원수에게 속지 마십시오. 원수에게 속지 마십시오. 여러분, 교회 공동체는요, 여러 일들이 있을 수 있는데 그 공동체 가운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우리가 믿음을 포기하지 않고 끝까지 인내함으로 연단되어 나아갈 때에 여러분, 연단된 사람이 하나님의 소망 비전을 붙잡게 되는 것입니다. 인내는 연단은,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알미라. 아멘. 저와 여러분이 하나님의 그 비전, 주님의 나라까지 주님이 주신 그 축복을 이 땅 가운데서부터 누리며 교회가 세워지고 성도가 세워져서 그리스도의 연합체가 되어가는 놀라운 산 간증들이 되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우리 모세와 같이 하나님 나에게 중보자적 마음을 주셨어. 주님, 내가 열렬히 나의 가정과 교회와 이 나라 이민족을 위하여 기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모세가 하나님 나의 이름은 제하시더라도 이 민족만을 구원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했던 것처럼 모세를 쳐 죽이려고 했던 그 이스라엘 백성 가운데에 하나님 앞에 다시 꿇어 엎드려 기도했던 모세처럼 아버지, 기도하는 사람은 승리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이 영적 전쟁 가운데서 승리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다 같이 주여 한번 부르짖고 합심하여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주님, 모세와 같은 마음으로 아버지.